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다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라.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 부처의 성도 여러분, 성탄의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각 가정에서 가족이 둘러 앉아 예배 드릴 텐데 우리 함께 한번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감사합니다. 성탄 전야에 다 함께 모여 성탄 찬송을 부르고 기쁨을 함께 나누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가족 여러분들 모두에게 성탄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 주일에는 기다림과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성탄의 의미를 살펴봤는데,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을 통해서 어, 성탄 영광과 평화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제목을 가지고 한 번 더 성탄의 인사를 함께 나눌 텐데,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이렇게 한번 얼굴을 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아멘. 예, 잘하셨습니다.
예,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성탄 기사는 성경 전체에서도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상상력이 가장 많이 동원되어서 읽고 또 공부를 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등장을 하고 동방박사와 들의 목자들, 경건한 노인 시몬과 안나, 그리고 천사들과 총독, 왕, 서기관, 또 제사장이 등장을 합니다. 성탄 기사들 하나하나가 다 은혜롭지만 저는 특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읽지 않았던 이십 절까지는 성탄 기사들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장 십 절은 복음의 송영입니다. 복음의 송영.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을 이야기할 때는 먼저 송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의 송영인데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어, 복음에 대한 어, 송영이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복음이 나옵니다. 복음이 뭐냐면 그게 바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기 등장하는 구주, 그리스도, 주, 이것은 복음을 아주 효과적으로 설명해 주는 바로 그런 단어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았던 이 장 십사 절은 이제 복음의 결과, 다른 말로는 복음의 반응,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었고 또 땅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평화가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이 장 십일 절에 구주 그리스도 주라는 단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분은 바로 구원자입니다. 아, 인격적으로 훌륭한 분이 성인군자 예수가 온 게 아니라 그분의 진정한 정체성은 바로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먼저 강조되어야 됩니다. 그분이 오천 명을 먹이고 또 병자를 살리고 그런 일도 하셨지만은 우리가 그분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이야기해야 되는 게 뭐냐면 구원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분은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구약 성경에서 그처럼 기다리던 그분, 구약 성경이 이야기하던 그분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리스도라는 것은 또 기름 부음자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분은 참된 왕이시며 또 선지자시며 또한 제사장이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주라는 것은 이 사실을 받아들이며 고백하는, 그래서 그 구원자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의 고백이 바로 주인 것입니다. 주.
그래서 이런 복음의 결과, 복음의 반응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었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오늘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 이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었고 또 땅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평화가 되었을까? 그래서 성탄 영광과 평화, 제가 이렇게 여러분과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는 대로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인데 그분은 공의로우십니다. 그분에게는 불의가 있을 수가 없고 그분에게는 그림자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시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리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에게는 불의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도 공의로워야만 합니다. 의로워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섭리와 사역에는 도무지 불의가 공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그분이 의로운 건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어떻게 해요? 자기도 의로우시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의롭게 하려 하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구원해 주셨는데 그냥 도덕적으로 막 불쌍히 여기시고 측은하게 여기시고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그냥 그저 불쌍히 받아준 게 아니라 우리를 의로운 상태로 만들어서 공의로운 방법으로 우리를 흠없는 구원받기에 적합한 법정적이고 신분적이고 또 실존적으로도 구원받기에 조금도 흠결이 없는 그런 의롭게 만들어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심으로 구원을 이루셨고, 우리가 그의 이름을 믿을 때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을 의로 여기심으로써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증가되어 우리가 참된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흥미로운 것을 한번 찾아보려고 그러는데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이렇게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나가버리잖아요. 그죠? 그럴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가룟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은삼십 냥에 팔려고 그가 나간, 나가니까 예수님은 아는 거죠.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려고 가는 걸 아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말씀이 좀 엉뚱할 수 있어요. 뭐라고 합니까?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또 보세요. 예수님이 이제 그 요한복음의 대제사장의 기도를 보면 이렇게 기도를 하세요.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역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 이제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 하나님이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 가운데 멸망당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죄 없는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지불하게 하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켰습니다. 이렇게 의로우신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뭘 받으시죠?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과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성령님을 위해서 우리가 뭘 하죠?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천육백사십삼 년에 어, 웨스트민스터에서 이렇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만들고 예배문법을 만들 때 그때 예배용 찬송가를 정하게 되는데 그때 어떤 찬송을 정했냐면 시편 찬송만을 부를 걸 정했어요. 왜 그러냐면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누구에게만 올려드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에게만 올려드려야 돼요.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 찬송가들 중에는 우리끼리 으쌰으쌰하는 찬송도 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죠? 일하러 가세요, 일하러 가, 뭐 이런 것은 하나님에게 일하러 가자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우리끼리 일하러 가자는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예배용 찬송이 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찬송을 한다 그러면 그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누구에게만 올려드리는 거라고요? 하나님에게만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도 뭐라, 이사야서에서 뭐라 합니까? 하나님은 찬송을 우상에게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기 위하여 불렀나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그러고 이제 예수님이 이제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리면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아버지, 이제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고 인자를 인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때가 왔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예수님이 구원 사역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무엇을 올려드린다고요? 예배와 찬송을 올려드리게 될 때 하나님이 무엇을 받게 되는 겁니까? 영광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내다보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그 천사들도 뭐라고 합니까? 하늘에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죠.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장차 구원을 이루시게 되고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을 통하여 수많은 나라와 민족과 열방에 오고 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거니까 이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너희들이 이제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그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그렇게 하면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번은 이렇게 묻고 대답합니다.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사들은 장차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것을 멀리서 바라보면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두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라고 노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땅에는 평화가 아니라 좀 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는 말은 택함을 받은 사람, 또 택자들에게만 구원이 임하고 그들에게 참된 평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좀 어려운 얘기로 이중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중예정이라 예정이란 말은 뭐냐면 두 번 예정한다는 말이 아니고요, 예정에는 선택과 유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자유주의 신학을 믿는 사람들은 이게 이성으로는 안 받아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선택하시고 어떤 사람은 버리셨다. 어우, 말도 안 되는 거죠. 요즘 그랬다가는 큰일 나잖아요. 왜? 대부분 사람들이 계몽주의 사상을 가지고 뭐라 합니까? 그건 불공평해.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왜 저렇게 불공평한 거야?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죠? 그래서 대부분 자유주의 신학을 신봉하는 사람들은 이중예정을 믿지 않습니다. 이중예정을 믿지 않습니다. 그건 불공평한 거야. 하나님이 그럴 리는 없어 하고 인간의 생각으로 재단을 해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땅에서는 기뻐하신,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다. 만세전에 우리를 택정하셨는데 어떤 방법으로 택정하셨다고요? 그 기쁘신 뜻대로. 그래서 우리가 뭐라 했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평화를 원하지만 저들은 참된 평화를 알지 못합니다. 참된 평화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거짓 평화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짓 평화에 속아 넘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생명이시고 참된 진리시고 참된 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는요, 혹독한 시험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시련을 겪습니다. 하지만 참된 신앙은 어떤 의미에서 그 외부적인 환경이나 조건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련을 통해서 참된 신앙은 더 순결하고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련을 통하여 참된 믿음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이 시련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시련은 참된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는 훨씬 더 순결한 신앙을 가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코로나 고난 후에 저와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만나게 될까? 여러분, 그것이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시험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제 자신이 우리의 시선을 더욱 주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더 간절하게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들어 올려서 그분을 사모하고 갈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읍시다. 무시로 깨어서 기도합시다. 예배당에 올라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사무실과 또 여러분의 집의 거실을 무시로 깨어 기도하는 그런 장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가 있는 동안에도 하루 세 번씩 장소를 가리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렇게 기도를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기간을 통하여 오히려 역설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마다 가정예배가 회복되고 가정이 오히려 신앙으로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한 번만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이 평화를 세상은 알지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평화를 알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는 그리스도가 주시는 참된 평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평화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 전야 예배를 드리기 위해 둘러앉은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들마다 참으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진정한 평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누릴 수 있는 이 참된 평화가 오늘 함께 둘러앉아 성탄 전야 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정들마다, 가족들마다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나리워 주옵소서. 코로나의 혹독한 믿음의 시련 길을 통과하면서 우리 푸른 초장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더 순결하고 고귀한 신앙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시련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 성숙되고 단단한 신앙으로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과 한 번 더 인사할 때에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소식을 말씀드립니다. 어, 일월 삼일까지 어, 전국의 모든 교회가 이 점 오 단계 방역 기준에 적용을 받게 되어서 어, 비대면 영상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내일 성탄 예배는 어, 열한 시에, 오전 열한 시에 역시 어, 영상을 통해서 드리게 될 텐데, 모든 가정에서 가족이 함께 어, 단정한 어, 옷차림으로 둘러앉아서 함께 성탄 예배를 어, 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일월, 십이월 이십칠일 주일은 역시 또 열한 시에 성탄 예배를 드리는데, 어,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십이월 이십칠일은 어, 각 교육기관은 줌으로 다 이렇게 어, 들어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될 겁니다. 자세한 것들은 또 이렇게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 예배도 이제 영상으로 드리게 되겠고, 일월 첫 주 일월 삼일 주일 예배도 영상으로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교회에서 이제 연말 정산을 위한 어, 기부금 납입 증명서를 발급하고 있는데, 여러분 교회에 올 수 없기 때문에 어, 우리 이성근 장로님 어, 문자나 카톡으로 어, 여러분의 이름과 또 어, 생년월일 앞부분 그리고 주소를 보내주시면 우리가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출력하기에 좀 이렇게 어려운 분들은 우리 교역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들이 출력을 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예배가 끝나고 나면 성탄 발표회가 이어지게 될 텐데 한 십오 분 정도 이어지게 됩니다. 성탄 발표회는 우리 사전에 영상을 미리 다 녹화를 해서 내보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